사도행전 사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칠 절입니다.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우리 종교개혁을 할 때도 ad fontes, 다시 말해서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그것이 종교개혁의 중요한 그런 구호였습니다. 그러나 이 초대교회는 완전한 교회가 아닙니다. 우리와 똑같은 사람들, 우리와 똑같은 성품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있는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거기에는 변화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삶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변화되어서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아름다운 교회를 이루었습니다. 그러나 완성된 건 아닙니다. 변화의 과정을 끊임없이 거치면서 끊임없이 자라가는 그런 교회의 모습이었습니다. 우리가 왜 하나님의 나라를 그리워합니까? 이 세상은 결코 천국이 아니기 때문에 완전한 그 나라를 우리는 그리워하고, 또 완전한 교회가 아니기 때문에 완전한 천상의 교회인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는 그리워하면서 불완전한 교회 가운데 거해 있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초대교회의 그 아름다운 모습을 닮아가고 그래서 부흥을 이뤄가려고 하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의 사람들이 품는 그런 내 마음인 것입니다. 오늘 이 사도들은 공회에 붙들려가지고 신문을 당하고 매를 맞고 그리고 협박을 당합니다. 너희가 이제까지 했던 얘기를 다시는 말하지 말라. 말한다고 하면 전에보다 더 심각한 문제를 겪게 될 거다. 그런 협박을 받고 나옵니다. 그러나 이런 일들 때문에 백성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때문에 이 공회는 사도들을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이십일 절에 보면 사도들을 풀어줄 수밖에 없었다. 이십삼 절에 사도들이 노임에 그들이 어려운 일을 겪고 나서 어디로 찾아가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 사도들은 어디를 찾아갔느냐? 자기 가족을 찾아가지 않았습니다. 자기 친구를 찾아가지 않았습니다. 사도들이 노임에 자신들을 위하여 눈물로 기도하고 있는 교회를 찾아갔습니다. 성경은 말하기를 동료라고 말합니다. 동료들에게 가서. 누가 동료입니까? 서로 위하여 기도하는 사람이 동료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기도하는 사람, 나를 위해 기도하는 사람, 그게 바로 동료예요. 육신의 가족들에게 가지 않고 사도들은 그 신앙 공동체를 찾아간 거예요. 이걸 보면 초대교회가 얼마나 가족 공동체와 같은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었는가, 그런 정체성을 가지고 있었는가 하는 걸 알 수가 있었어요. 교회는 사도들이 오기를 기다리고 어, 기도했습니다. 이제 한 고비를 이제 넘겼어요. 앞으로 겪을 일들은 이제까지 겪은 일보다 훨씬 더 안 좋을 겁니다. 사도들도 그걸 알고 있고 교회도 그걸 알고 있습니다. 오늘, 오늘 사 장에서는 경고만 받았잖아요. 매도 좀 맞고. 그런데 오 장으로 넘어가면 또 붙들려가지고 채찍질을 당합니다. 예수님에게 때렸던 채찍을 맞습니다. 칠 장에서 예루살렘 교회 집사인 스데반이 순교를 합니다. 그것도 돌에 맞아서 죽게 돼요. 팔 장으로 가면 교회가 완전히 깨져버립니다. 이제는 예루살렘에 교회가 없습니다. 교회가 완전히 다 풍지박산이 돼가지고 사마리아와 저 안디옥으로 성도들이 다 흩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십이 장으로 넘어가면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야고보, 이 야고보는 주님이 늘 데리고 다녔던 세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이에요. 이 야고보가 칼로 죽임을 당합니다. 앞으로 교회가 겪을 일들은 점점 어려워질 겁니다. 그 핍박은 이제 목숨을 걸어야 되는 그런 핍박입니다. 그러면 이 초대교회가 어떻게 이 문제를 받아들였는가? 얼마든지 주눅이 들 수도 있습니다. 또 여러 가지 불평불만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는 오로지 기도했습니다. 뭐 몸조심하자 이런 게 아니었어요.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교회가 확인한 게 뭐예요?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고침을 받았습니다. 예루살렘 성전 지도자들, 그 어마어마한 건물, 그리고 거기에서 엄청난 종교 권력을 누리고 있던 그들, 그들은 복음 전하는 사람을 잡아다가 욕하고 때릴 수는 있었어도 그들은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그들은 모든 걸 가졌지만 어떤 것도 줄 수가 없는 사람, 빈약하기 그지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 제자들은 은과 금은 없습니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이 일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경험을 했어요. 그래서 교회 건물이 없어져도 다 흩어져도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품고 살면 어디서든지 하나님이 역사한다. 이 경험한 거예요. 예루살렘 교회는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이들이 모여서 기도한 게 뭐 환경을 바꿔달라. 우리는 환경 탓을 많이 하잖아요. 뭐 교회도 환경이 어떻고 뭐 환경이 이렇고 저렇고 뭐 조건이 어떻고 뭐. 근데 이러던 그런 기도를 하지 않았어요. 왜? 조건이 아예 없었어요. 건물도 없었으니까. 문제는 뭐냐면은 자신들이 할 일이 무엇인지 잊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했어요. 이런 핍박과 어려움 속에서 우리가 할 일이 무언가, 우리가 뭘 위해서 살아야 되나, 그걸 잃어버리지 않도록, 본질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핍박 가운데서도 그 할 일을 놓지 않고 계속 할 수 있도록, 그게 중요한 겁니다. 교회는 딱 두 가지입니다. 기도하는 것과 전도하는 것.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전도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예루살렘 교회는 지금 두 가지를 해요. 핍박이 오니까 기도했어요. 합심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뭐 환경 바꿔달라, 뭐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들이 기도하는 목표가 뭐냐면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일을 하게 해달라고. 그게 뭐예요? 복음 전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모여서 그 기도를 하는 겁니다. 복음 전하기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뭘까? 복음 전하려고 하면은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별로 없어요. 내가 죽어야 되는 일밖에 없어요. 복음 전하기 위해서 참아야 되고, 복음 전하기 위해서 사랑해야 되고, 복음 전하기 위해서 내가 성령 충만해야 되고, 우리가 구할 것은 그것밖에 없습니다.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소리 높여 가로되, 사도들이 성전에서 겪었던 일을 들었어요. 모진 매를 맞고, 그러나 하나님 역사하신 것을 듣고 그들이 한 게 뭐냐? 기도의 톤을 높였습니다. 기죽어가지고 주눅 들어가지고 이제 어떻게 되나, 그리고 술렁거리고 눈치 보고 그러지 않았어요. 다 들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얘기를. 그리고 뭘 했느냐? 기도의 톤을 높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예레미야서 삼십삼 장 삼 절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면 크고 비밀한 일을 가르쳐 준다고 했습니다. 길이 없을 때, 내 힘으로 어떤 문제를 풀 수 없을 때 하나님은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갈 길을 인도하십니다. 기도할 때 중요한 게 뭐냐? 오늘 내가 겪고 있는 일보다도 더 크신 하나님을 부르는 거예요. 이십사 절에 대주재요. 대주재라는 말은 모든 것을 지으신 분을 의미해요. 모든 것을 지으시고 모든 것을 다스리는 그런 하나님. 이 교회가 지금 자기들이 겪고 있는 이 문제를 크신 하나님 안으로 가지고 들어옵니다. 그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 그 모든 것을 주장하시는 하나님 안으로 그 문제를 가지고 들어와요. 대주재이신 하나님, 대주재이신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오면 이제는 그분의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분이 다스리시는 거예요. 지금 시편 이 편 말씀을 가지고 기도해요. 시편 이 편 일 절 이 절 말씀을 가지고 지금 교회가 기도합니다. 시편 이 편은 어떤 내용인가 하면 이 세상이 어마어마한 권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람을 핍박하지만 하나님이 하늘에서 웃으신다. 왜 웃어요? 기가 막히니까 웃는 거예요. 이 세상에 소란하고 요란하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힘과 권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합니다. 협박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걸 보고 웃으셔요.
지금 뭐 하는 거냐 지금. 이십오 절에 열방이, 이건 이방 사람들이, 그 다음에 족속 이십오 절에 이건 유대 민족을 가르칩니다. 군왕이, 지금 헤롯 임금, 관리들이, 이건 로마 총독 이십육 절에 이런 사람들이 전부 다 하나가 돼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죽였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을 예수님을 죽이듯이 몰려들어서 지금 핍박을 합니다. 이십팔 절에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예정하신 것이 뭐예요? 하나님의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는 하나님의 뜻, 그게 예정하신 거예요. 그걸 이루려고 모였습니다. 이들에게는 뭐 큰일 났다, 뭐 걱정이다, 뭐 교회가 어떻게 하면 좋냐, 단 한마디도 그런 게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본질이 뭡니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뭡니까? 복음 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뜻을 이루려고, 그 예정하신 것을 이루려고 절대로 실패하지 않을 겁니다. 이 일은 결코 중단되지 않을 겁니다. 이 일은 반드시 이룰 겁니다. 지금 그걸 기도하는 거예요. 주여 이제도, 이십구 절에 이제도라는 말은 지금도 당장 뭘 원하느냐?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그들이 이루고자 했던 하나님의 뜻이 뭐예요? 그들의 위협에 굴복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증거하는 것이 그들이 오늘 기도하는 목적이에요. 끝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 육 장 십구 절에도 나와 있습니다. 나로 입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전할 수 있도록 나를 위해 기도해달라. 사도 바울이 에베소 성도들에게 부탁하지 않습니까? 지금 전투가 벌어질 거다. 군인이 전쟁을 무서우면 안 됩니다. 군인은 전쟁을 하는 게 군인입니다. 그리고 군인은 전쟁을 위해서 목숨을 걸어야 되는 그런 각오를 가지고 이 전쟁을 해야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다 군인들이에요. 제복을 입은 군인들이에요. 놀자고 모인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모인 거예요. 그 일은 너무나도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기도해야 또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제복을 입은 사람들을 존중하지 않으면 그 나라가 건강한 나라가 안 됩니다. 저는 군인을 존경합니다. 왜? 지금 전쟁이 나면 우리가 총 들고 나가 싸우는 게 아니에요. 군인들이 나가서 목숨 걸고 싸웁니다. 그리고 우리는 뭐하냐? 피난 갑니다. 군발이라고 하면 안 돼요.
지금 군복을 입고 있는 그들이 나를 지켜주는 거예요. 제복을 입고 있는 그 사람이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에요. 그러면 교회에서는 누가 제복을 입은 사람이냐? 전도하는 사람이에요. 그게 제복을 입은 군인입니다. 존중받아야 될 사람이고, 그리고 같이 동역을 해야 될 것이 바로 오직 복음 전하는 거예요. 그 일은 너무나 힘들기 때문에 기도함으로 감당하는 겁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그 일을 할 수 없어요. 목숨을 걸어야 되니까. 오늘 무슨 여기 사도들이 기도하는데 무슨 기도가 있습니까? 여기. 우리로 하여금 그 일이 중단되지 않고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해달라고 지금 기도하는 거예요. 삼십 절에 하나님이 살아 역사해서 사탄이 물러가고 병이 떠나가고 특별히 사람들이 변화되어지는 그런 역사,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 복음의 현장에서, 이 영적 싸움에서 그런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또 구 절에 다 성령이 충만하여, 이미 성령 충만합니다. 담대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담대하게 해달라. 어떤 핍박이 온다 하더라도 두려워하지 않게 해달라. 그때 강력한 하나님의 영적 임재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삼십일 절입니다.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공동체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강력한 사명을 가지고 모여있는 자들에게 성령께서는 그들에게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통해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교회가 조직으로 남고 모임으로 남고 그렇게 되기를 원치 않습니다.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정하신 그 일이 이루어지는 걸 원하시는 거예요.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에 이렇게 서로 위해서 기도하고 본질을 잃어버리지 않고 본질에 충실하려고 하고, 지금 이 예루살렘 교회는 그냥 완전히 풍지박산이 나버려요. 팔 장에 가면 교회가 없어져 버려요. 교회가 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다 흩어졌어요. 도망갔어요. 그럼 패배한 겁니까? 아니에요. 교회가 없어져도 패배한 게 아니에요. 그리고 삼십이 절에서 삼십칠 절, 제가 긴 얘기를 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변화가 되면 뭐가 변화가 되느냐? 세상과 다르다고 하는 것이 그런 삶의 증거가 나타납니다. 그게 뭐예요? 자기 소유를 포기하는 겁니다. 자본주의는 모든 것을 돈 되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자본주의는 어떻게 하든지 이익을 취하는 겁니다. 내 것을 나눠주는 것은 바보입니다. 그런데 이 초대교회는 어떤 변화가 일어났느냐? 다 바보가 돼버렸어요. 자기 것이 없어져 버렸어요. 자기 거라고 자기 걸 주장하지 않았어요. 앞에 힘든 사람이 있으면 내 것은 저 사람 거다, 그렇게 생각하고 나눠줬어요. 그래서 집 파는 사람도 땅 파는 사람도 늘어나고 매일마다 사도들 앞에 그걸 가지고 나와서 그걸 하나님의 일에 쓰도록 했어요. 그들로 인해서 이 구제 사역이 일어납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모여듭니다. 거기서 복음을 듣습니다. 부흥이 되어집니다. 특별히 뭘 받아먹어서 감동되는 것이 아니라 변화된 사람들. 저 사람 옛날에 어마어마하게 계산적인 사람인데 예수 믿고 계산 능력이 떨어져 완전히 계산기가 고장나 버렸어요. 무조건 주려고 그래요. 조금 베풀려고 그래요. 얼마나 베풀었는지 기억도 못해요. 이런 사람들이 모여있으니까 교회가 부흥이 돼버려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그것이 복음을 전하는데 귀하게 쓰여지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다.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뭘 돌아갑니까? 오늘 우리가 들었습니다. 기억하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를 바랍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사도들이 말할 수 없는 고초를 치르고 그리고 자기를 위해 기도하는 교회로 돌아왔고 교회는 더 크게 기도했고 성령이 진동하는 그 역사 속에서 그들은 조금도 굽히지 않고 하나님이 예정하신 그 뜻을 이루고자 더 담대하게 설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교회도 복음 전하는 일과 기도하는 일에 전무하는 자들이 늘어나게 하시고 그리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아버지 하나님 기적적으로 확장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더 왕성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